네, 반갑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 부산 전시장입니다. 금일 영상은 BMW 4월 전기차 구매 혜택을 알아보고자 게스트 한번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부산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승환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리님, 영상 이제 몇 번 찍으시니까 크게 이제 긴장되는 거 없으시죠?
네.
<laughs> 예.
확실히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전기차, 또 전기차도 굉장히 3월 달에 판매량이 또 좋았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요 4월 달에도 요 전기차, 특히 BMW는 4월 달에는 어떤 차량을 포커스 모델로 좀 보면 될까요?
지금 확실히 점점 해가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기차의 인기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네네.
지금 현재 저희 BMW에서 전기차 조금 이제 포커스로 보실 차량들은 이번에 새롭게 나온 차량들을 조금 소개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iX 모델 중에 이제 SE라는 등급이 이제 새롭게 신설이 되었고요.
네네.
그래서 기존 모델 대비 1,500만 원 저렴한 차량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네.
그리고 i5 같은 경우가 이제 기본 후륜구동 차량만 판매가 됐었는데 지금은 xDrive 사륜구동 모델이 추가가 되면서 이제 전륜 쪽에 모터가 한 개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반 모델 대비 출력도 54마력이 상승이 됐고요.
네네.
그래서 금액대는 지금 옵션 라인업은 M 스포츠 모델 그리고 M 스포츠 프로 두 가지 모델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금액은 1억 300 그리고 1억 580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i5 오너입니다.
네. 아, 네.
i5의 후륜 차를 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사륜구동 이제 듀얼 모터가 나왔으면 전 솔직히 예, 듀얼 모터 좀 사고 싶었거든요.
네네.
<laughs> 근데 그때 이제 출시 당시에 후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뭐 억울한 면이 좀 저 개인적으로 좀 있어요 지금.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후륜보다는 저는 또 사륜을 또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예, 네네.
아무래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차량 자체가.
그렇죠.
네.
그래서 후륜은 또 후륜만의 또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고속 이런 퍼포먼스는 솔직히 사륜보다는 좀 더 재밌거든요.
네.
그래도 저는 사륜이 조금 더 좋아하는데, 예, 조금 아쉽지만 그리고 이제 계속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는 i5 완속 충전기에서 100% 충전하실 시 가격이 250원 정도예요. 완속.
그렇죠.
예, 1kW당 250원 정도 하기 때문에 약 한 2만 원 돈이 나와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2만 원 돈으로 거의 500km 이상을 갈 수 있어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이번에 또 정한용님이랑 또 유튜브를 또 저희 전시에 찍었는데 또 정한용님께서 또 실제로 인증을 또 해주셨어요.
봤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때 모델은 일반 모델이 아닌 M60 고성능 모델이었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효율 부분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편도로는 가능했다.
그렇죠. 예, 예.
이런 내용이 거의 포커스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급속 충전기로도 뭐 1시간, 1시간도 아니에요.
그렇죠.
한 40분 정도면 충분히 80% 이상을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전기차가 계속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대리님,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 혜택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지금 저희 BMW 같은 경우가 EW 보증 기간 자체가 기본 보증은 저희가 2년에 키로수 무제한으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iX1 그리고 그 iX3 그리고 i4 이 세 가지 차종을 구매하시게 되면, 금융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저희가 3년 1년이 연장되는 그 보증 연장 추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iX 그리고 i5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시게 되면 1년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충전 카드도 지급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나머지 차종들은 전부 다 50만 원씩 지금도 충전 카드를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전기차를 한 2년 정도 i5 탔어요.
네네.
전 한 번도 센터에 간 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뭐 1년 더 연장해줘서 좋긴 한데 그만큼 저는 잔고장이 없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구매할 때 이제 당시 1년 무제한 카드를 받았었어요.
네네.
너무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그 1년 무제한 카드가 이제 대부분의 전자 그 충전 월박스들이 로밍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든지 부담 없이 쓰실 수 있는 카드라서 정말 혜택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보면 기름값이 조금 비싸요.
맞습니다. 네.
비싼데 이렇게 1년 무제한, 원래 전기값도 원래 싼데 그래도 이렇게 1년 무제한 카드를 받으면 이런 기분적인 측면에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나는 나 공짜로 타는데 이런 <laughs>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이런 혜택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이상으로 BMW 4월 전기차 구매 혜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리님, 저희 이제 전기차도 시승차가 다 있죠, 저희?
예, 맞습니다.
네.
지금 어지간한 전기차들 같은 경우는 뭐 시승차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서 뭐 말씀만 주시고 연락만 주시면 언제든지 편하신 시간 맞춰서 시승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전기차를 이제 내연기관이랑 많이 비교하시는데 솔직히 전기차도 내연기관이랑 저는 거의 주행 질감이 비슷하다고 일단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회생 제동도 조정이 다 단계별로 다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전기차라고 해서 뭐 그런 승차감이 안 좋고 그런 게 없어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꼭 저는 한번 전기차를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있으시면 한번 타보기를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확실히 예전 전기차라든 예전의 그런 느낌이랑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꼭 한번 타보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평소에 BMW 전기차뿐만 아니라 또 다른 차량에 관심이 있었던 고객님들께서는 제가 댓글 하단에 김승환 대리님 전화번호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견적 상담, 시승 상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